Progress.
자, 반갑습니다. JK 송진규 선생님입니다. 오늘 1일 1킬 16번 문제. 오늘 이 삼각함수 그래프 문제인데, 이 문제는 좀 열심히 잘 풀어보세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보면 알다시피 올해 6월 달에 15번 킬러로 나왔던 문제거든. 그러니까 이 문제를 내셨던 교수님이 아마도 수능을 내시겠죠? 별일 없으시면. 그러니까 이 스타일 되게 좀 강조를 하고 싶은 것 같고, 선생님 생각엔 킬러로는 안 나올 거야. 왜냐하면 15번에 똑같이 삼각함수 그래프 문제 안 나올 텐데, 요 주제 있죠. 삼각함수의, 오늘 좀 말이 많네. 열심히 풀어보라는 뜻이야. 삼각함수의 그래프와 그래프의 대칭성과 주기성, 요거에 관련된 주제는 선생님한테는 준킬러로 충분히 나올 수 있다. 맞죠? 그래서 열심히 풀어보세요. 시작하세요. 자, 다 풀어보셨죠? 지금 문제가 좀 복잡해요. 뭐 이렇게 돼 있고, 그러니까 얘 실근이라고 그랬으니까 딱 봐도 이렇게 했을 거야. 얘가 0이거나 얘가 0이거나, 그죠? 이 정도까지 했을 거고요. 그리고 0부터 4까지 이런 조건 주제를 잘 봐야 돼요. 0에는 등호가 있고 4에는 없죠. 그 다음에 뭐라고 되어 있냐면 가장 작은 값을 알파, 가장 큰 값을 베타라고 했대. 그럼 다음 중 옳은 것은? 이라고 물어봤거든. 그러면 당연히 뭐부터 그려야 돼? 그래프부터 그려야 되는데 봐봐. 그래프를 그릴 때 자, 주의해야 되는 거 선생님이 항상 강조하는 건데 삼각함수 그래프를 그릴 때는요. 이렇게 하신 다음에 박스를 칠하세요. 제발 부탁인데. 몇 가지의 박스를 칠하냐면 정사각형 하나, 둘, 셋, 네 개. 이렇게 해놓고 자, 여기 지금 주기가 몇이죠 이거? 자, 얘네들의 주기는 2파이 곱하기 파이분의 2니까 4야. 그죠? 그럼 주기가 4니까 여기다 그려볼게. 여기가 1, 2, 3, 4라고 쓰시고요. 그래프가 어떻게 된 거냐면 sin x는 이렇게 올라갔다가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예쁘게 그려야 돼. 그래야지 그림이 정확해집니다. 자, 그 다음에 코사인 x는 여기서부터 출발하죠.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왔다가 이렇게 왔다가 선생님이 그리는 것처럼 연습이 잘 돼 있어야 돼. 자, 그리고선 t를 어디다 긋는다는 거죠. 그죠? 왜요? 라고 그러면 얘가 0 되는 값이 좀 화면이 왔다 갔다 해서 미안해. 0 되는 값은 얘가 t인 거잖아, 그냥. 그죠? 그러니까 사인 코사인이 t와 만나는 점, 그럼 t가 여기 있다라고 치면 얘랑 만나는 점이니까 하나, 둘, 셋, 네 개의 근일 거야. 그죠? 근데 그 중에서 가장 작은 얘가 알파 t, 얘가 제일 큰 게 베타 t 이렇게 정의한 거죠. 그래서 얘네들에 대한 질문이에요. 자, 기역부터 볼게요. 기역. 마이너스 1에서 0 사이가 t일 때 둘의 합은 뭡니까? 이건 당연히 무슨 성이야? 무슨 성? 대칭성 물어본 겁니다. 자, 왜요? 라고 그러면 여기다가 뭘 근다고? y는 t를 걷어.
T를 그었을 때 마이너스 1에서 0 사이라고 그랬으니까 t는 어디 있는 거야? 좀 아래에 있는 거야. 그죠? 자, 그랬을 때 만나는 두 점, 얘랑 얘, 얘가 뭐야? 알파 t. 그죠? t에 대해서 바뀌기 때문에 이제 알파 가로 t라고 한 거죠. 함수로. 얘는 베타 t야. 그럼 얘네들의 합, 그럼 얘랑 얘랑의 대칭성은요. 요 가운데를 기준으로 대칭이죠. 누가 봐도. 근데 이 가운데가 2.5니까 2분의 5야. 그럼 둘의 합은 몇이야? 5죠. 그래서 그냥 맞는 거죠. 이 대칭성을 물어본다. 그러니까 이 t가 여기 있어도 얘랑 얘랑은 대칭 가운데가 얘고 여기 있어도 얘랑 얘랑의 대칭은 이거라는 거죠. 아, 이런 거에 관련된 문제야. 자, 니은은요. 베타 t와 알파 t, 그러니까 이런 거죠, 지금. 이런 거야. 이런 거랑 베타 0, 알파 0? 그러니까 t가 몇이었다는 얘기야, 이거는? 0이었다는 거야. 그럼 x축이잖아. 그러면 요렇게 그려진 거니까 그때 만나는 점 중에 지금 이거 범위 잘 봐야 돼. 요 범위니까 4는 포함이 안 되고 0은 포함이 되거든. 그러니까 어디야? 요 점이 알파 제로. 그 다음에 요 4는 안 되니까 그죠? 여기까지인 거죠. 얘 만나는 점. 얘가 베타 제로야. 그럼 둘의 차이니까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길이죠. 그럼 정확하게 3이잖아, 이건. 그죠? 그러니까 얘는 몇이었던 거야, 그냥? 3이었던 거야. 그죠? 차이니까. 그러면 얘도 3이라는 얘기잖아. 그걸 만족하는 t는 0과 2분의 루트 이게 뭔 소리죠? 그러니까 얘가 3이 되는 거. 지금 아까 얘는 3이 안 되나? t가 여기 있으면? 안 되죠. 3은 이 1부터 4까지 여기가 3이거든. 그거 짧잖아, 밑에 있으면. 그럼 t는 양수니까 위에 있어야 돼요. 이렇게. 그죠? 그럼 t가 이런 데 있다고 치면 됩니까? 여기랑 여기니까 되네. T가 여기 있어도 여기랑 여기는 3이죠. 선생님 왜 3이에요? 얘랑 얘랑 주기가 있잖아. 그죠? 여기는 항상 3이죠. 어떻게 그걸? 아, 그러니까 t가 어디 있었다는 얘기야? 아, 문제 너무 좋죠. 이렇게 돼 있으면 어디랑 어디? 여기랑 여기 이런 데 있으면 이 길이가 3이야. 근데 그게 왜 하필이면 루트 2까지냐? 라고 물어보면 요 점의 y좌표가 2분의 루트 2죠. 이 정도는 아시나? 그죠? 코사인이랑 사인이랑 만나는 여기가 여기 2분의 1일 거고요. 2분의 1이면 사인, 코사인 4분의 파이니까 2분의 루트 2거든. 그거 이상 올라가면 안 된다는 뜻인데 왜? 올라가면 안 되죠. 딱 올라갔어. 그럼 여기서부터 여기잖아. 지금 알파가 여기니까. 얘는 3보다 크죠. 왜? 여기가 3이니까. 여기부터 여기까지가 3이니까. 3보다 큽니다. 그러니까 그 밑에까지만 됩니다. 라는 뜻인 거죠. 아, 문제 너무 좋죠. 지금 제일 좋아하는 스타일. 계산이 하나도 필요 없어요. 그냥 그림 잘 그리면 된다는 거죠. 수능은 이런 식으로 낸다고요. 근데 마지막 되게 제일 어려웠는데요. 지금 뭐라고 되어 있냐면 알파 T와 알파 T2가 같대. 자, 얘들아, 알파 T1이랑 알파 T2는요. 둘 다 무슨 값이야, 얘네들은?
X좌표야, 그죠? X좌표. 그럼 둘이 X좌표가 똑같아. 근데 지금 T1, T2는 Y값인데 이런 게 T1이니까 이런 게 T값이잖아. Y좌표가 둘이 T1, T2를 달라. 둘의 차이가 이거래. 밑에 있잖아. 다르니까 이거 진짜 차이가. 근데 X좌표가 같아? 뭔 소리야? 봐봐. 만약에 이게 T1이고 이게 T2였다고 치자. 그럼 알파 T1은 얘고 알파 T2는 얘죠. 그럼 같을 리가 없죠. 차이가 있잖아. 근데 같았대. 아, 그러니까 교점 중에 제일 작은 X좌표가 같아야 돼? 그럼 T1, T2가 어디 있는 거야? 이런 데 있으면 됩니까? 얘가 T1, 얘가 T2. 이런 말이 안 되죠. 여기랑 여긴데. 같으려면 방법이 어디냐면 지금 선생님 그린 이런 걸 여러분들이 이해했으면 좋겠는데, 그죠? 얘가 만약에 T1이었다면 T2는 어디 있어야 되냐면 요렇게 만나는 요점을 지나는 직선 이게 하나? 얘가 T2면 되죠. 그러면 아, 얘랑 얘랑 X좌표가 똑같잖아. 그러니까 얘가 T2고 얘가 T1이면 요 값들이 알파 T1이면서 알파 T2니까 X좌표 똑같죠. 이런 데 있었다는 거야. 그러네. 근데 요 차이가 지금 몇이래요? 2분의 1이래. 아, 그러면 둘이 곱한 얘랑 얘랑 곱한 게 3분의 1입니까? 라고 물어보고 있어. 선생님 그거 어떻게 알아요? 아, 근데 얘가 같대죠 지금. 선생님 얘를 그냥 알파라고 놓는다면 이 알파 값은요. 코사인을 넣건 사인을 넣건 얘는 코사인에 걸린 거고요. 얘는 사인에 걸린 거거든. 그죠? 그러니까 이 알파를 사인에다 넣으면 누가 나오는 거야? T1이 나오는 거고 코사인에 넣으면 T2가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사인 알파는 T1, 코사인 알파가 T2였다는 거죠. 아, 이게 핵심이었던 거야. 아, 그러면 이게 가요? 사인 알파 마이너스 코사인 알파가 둘이 제일 바꿨죠. 그러니까 T2 마이너스 T1이 2분의 1이라고 했는데 걔가 뭐야? 코사인 알파 마이너스 사인 알파야. 얘가 몇이었다는 거야? 2분의 1이었다는 거죠. 그리고 질문이 지금 뭐야? T1 곱하기 T2가 3분의 1이냐라고 물어봤죠? 근데 T1 곱하기 T2는 사인 알파 코사인 알파 이거잖아. 둘이 곱한 거. 삼각함수에서 맨날 나오는 기본 공식 문제 아니에요? 얘는 뭐다? 1 마이너스 2 사인 코사인이다. 이건 다 알죠, 공식.
코사인 제곱 플러스 사인 제곱 1이니까. 아, 그럼 얘가 몇이야 지금? 4분의 1이고요. 얘는 1 마이너스 2 사코니까 얘는 몇이야? 그러면 4분의 3, 8분의 3이어야 되죠. 그래서 얘는 몇이었다? 8분의 3이었다. 누가 아니었다? 3분의 1이 아니었다. 디귿은 거짓이었어요. 8분의 3이 맞는 거야. 아, 그러니까 해석만 하면 이게 뭐였냐? X좌표 같았다는 거야. 그죠? X좌표 같아야 돼. 그러니까 T1, T2를 이렇게 그릴 수밖에 없다는 거죠. 근데 이 높이 차이가 2분의 1이야. 근데 이 알파가 똑같아? 여기 알파가 똑같아? 그럼 하나는 사인, 하나는 코사인을 넣었다는 거죠. 그럼 같은 X좌표니까 코사인, 사인에 대한 기본 공식, 그거에 관련된 문제였다는 거예요. 너무 좋은 문제죠. 자, 그래서 결국은 무슨 성과 무슨 성? 주기성과 대칭성이죠. 아까 기역은 대칭성이었고요. 니은은 주기성이었던 거죠. 디귿은 이제 그걸 짬뽕했던 문제고. 반드시 잘 정리하시고요. 명심해. 사인, 코사인 그래프 문제가 나오면 주기성과 대칭성을 물어보는 거다. 알았죠? 자, 오늘 여기까지. 안녕!